똑같아.
고맙습니다.
가사가 정말 똑같았어.
아름다운 째.
<laughs> 어, 약간, 약간 맛이 나오네요.
고맙습니다.
아유, 재치도 만점이고, 여러분들이 괜히 사랑해주는 게 아니구나. 노래는 기본이고, 아주 익살도 있고, 매너가 아주 배울 점이 많은 친구입니다. 네. 아무튼 그 시간 좀 남아가지고요.
네.
이 앵콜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, 알아서 해주시잖아요.
그렇죠. 알아서 하겠습니다.
그 대신 박수가 많이 나와야 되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럼,
왜냐면 여섯 시 정각에 불꽃쇼가 딱 시작이 돼야 돼가지고.
이왕 치는 거 박수 한번 세게 한번 쳐주세요. 네.
자, 더 놀 준비 되셨습니까?
오케이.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네.
감사합니다, 선배님. 네. 그럼 물 한 모금하고 더 놀겠습니다. 그러면은 노래 하나 더 해요? 어떻게 뭐 자기야 같은 거 하나 더 해? 네, 여기 앞에 또 플랜카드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제가 십, 여기 봐달라고요? 제가 십, 십, 십이월 십오일생인데 그 십이월 십삼일 날 이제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 또 시간 되시면은 제가 서울에는 어, 이제 대관할 데가 없어가지고요. 안산으로 갔습니다. 그래서 안산에 있으니까 십이월 십삼일 시간 되시면 또 보러 와주시고 못 보러 오시면은 서운해요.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농담입니다. 이렇게 또 만약에 오늘